자, 우리 어, <clears throat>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계속해서 신약을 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삼 장의 말씀이죠. 왼쪽에 여러분 보시면 삼 장을 어떻게 이제 이해할 것인가. 어, 이건 제가 직접 만든 어, 질문들입니다. 맛싸에 나와 있고요. 어, 참 할례당은 누굴까? 일 절에 삼 절. 그 다음에 바울은 육신적으로 신분이 어떤 사람일까? 사 절에서 육 절. 바울이 자랑하고 있잖아요. 또 바울이 그리스도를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생각을 가지는 태도는 무엇인가? 칠 절에서 십일 절. 어, 다, 그리고 모든 것 율법의 의, 죽은 자, 뭐 이런 비교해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신앙의 유형이 다른, 예, 그런 삶에서 살아가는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그리스도를 향해서 살아가야 된다. 그런 내용들인데, 어, 과거, 성취, 또 신앙의 다른 수준 속에서, 또 여러 가지 삶의 대적들 속에서, 어, 종말론적인 삶, 삶에서, 예, 본문들을 통해서, 어, 연구한 것들을 한번 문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여러분들이 동영상 밑에 링크에 보면 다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좀 앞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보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삼 장 오늘 본문에 보면 <clears throat> 먼저, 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신앙의 에, 우선이 돼야 된다. 예, 일 절에 십일 절, 어, 특별히 그 일 절에 삼 절은 참 할례당, 에, 참 할례당, 에, 할례당이라고 했는데 육신을 자랑하지 않는 사람이다. 그리고, 어, 사 절에서 육 절 <clears throat> 우리는, 어, 육체를 자랑해서는 안 된다. 바울도 자랑할 수 있, 있, 있었지만 하지 않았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칠 절에서 십일 절, 그래서, 어, 우리 속에서 가장, 어, 우선이 돼야 될 게 뭘까? 칠 절에 십일 절에 보니까, 어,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가장 우리의, 어, 중요한 우선이 돼야 된다. 예, 그런 내용들이죠. 십일 절까지 어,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또 <clears throat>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오늘 본문은 삼십 절까지 되지 않고요. 이십 절 한 삼분의 이 정도 되는, 어, 내용입니다. 우리는, 어, 그리스도, 어, 안에서 <clears throat> 어, 향하여 살아가야 된다. 어, 그래서, 어, 여기 내용대로 보면, 어, 그리스도가 주신 목표를 쫓아가야 된다. 예, 그리스도의 잡힌 바 된 그것을 쫓아간다. 그리고 우리의 그 표준은 예수 그리스도다. 십오 절, 십육 절. 그리고, 어, 그리스도의 삶을 보여야 된다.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예, 그리고 이십 절부터, 어, 병케해 주신다. 이런 내용들이죠. 예, 그래서, 어, 오늘은 이, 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제가 좀 작게 되더라도요, 어, 본문을 좀 더 크게 볼까요? 예, 본문을 조금 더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오늘은 본문을 좀 많이 크게 해가지고 예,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좀 작게 하고요. 자, 자, 오늘은 어, 본문이 뭐 시원시원하게 보이면요, 또 편할 수도 있으니까요. 예, 좀 작게, 이 정도면 잘 보이시죠? 예. 자, 조금만 더요. 예. 자, 이 정도 여러분 보시고요. <clears throat> 어, 본문이 오늘 시원시원하니까 잘 보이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τὸ λοιπόν, 어, 내 형제들아 ἀδελφοί μου, 어, χαίρετε ἐν ἐν Κυρίῳ, Κυρίῳ, 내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여러분, 제가 번역한 거 가로친 거는 실제로 제가 근거를 댄 겁니다. 번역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왜 그렇게 번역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죠. 음, 개역하고는 조금 어, 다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번역까지 여러분 보시고요. 우리나라 성경에는 어, 일 절에 끝으로, 종말로, 뭐 그렇게 마지막으로 또 종말로 그렇게 번역할 수 있겠고요. 어, 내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개역입니다. 너희에게 같은 바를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음, 번거롭지 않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안전하다, 확실하다, certain, ασφαλές 일 절입니다. 자, 확실하다. 자, 오늘은 개역성경 제가 밑에 가지고 어, 말씀드립니다. 개들을 삼가고, 어, 개, 개는 뭐 키온이고요. 그 다음에 삼가고, 삼가하라 말은 주의하라, 이 말은 βλέπω, 어, 잘 어, 조심하라 이런 말이죠. 악을 행하는 자들을 주의하고, 여기 보면 행악하는 자, 뭐 같은 의미고요. 그 다음에 손해 끼치는 어, 할례자를 주의하라. 예, 몸을 상해하는 자, 예, 이런 손해, 어, 이런 할례자를 주의하라. 이 절까지고요. 크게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절. 자, 그 다음에 헬라어는 좀 보여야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이는 바로 우리가 할례 한 자이니, 여기 보면 우리 성령으로 인, 어, 할례 한 자이니 이 뒤로 한참 갔습니다. 여기 할례파라, 예, 삼 절 마지막에. 예, 그래서 어, ἡμεῖς γὰρ ἐσμεν, 우리가 뭐뭐이다 강조할 수 있죠. 그죠? 바로 우리가 할례 한 사람이다. 그렇게 이제 강조해도 됩니다. 그리고 어, 성령으로 섬기는 자다. 예, 그, 그 다음에 그렇게 돼 있고, 성령으로 섬긴다, 봉사한다. 크게 뭐 차이는 없죠.
그다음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다. 어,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육신으로 확신하지 않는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사 절, 어, 사 절. 어, 그러나 그럼에도 나는 또한 육신으로도 확신을 가지고 있으니 어, 개정에는 어, 신뢰할 만하다. πεποιθήσεις, πεποιθήσεις, 확신한다 또는 신뢰한다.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만한 것이 있는 줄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다. 확신한다. 육신, 어, 그리고 확신 또는 신뢰, 뭐 큰 차이는 없고, 어, 단어의 πεποιθήσεις. 오 절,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니까 나는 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뭐, 어, περιτομή, 예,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쭉 보면, 어, 이스라엘 족속이요, 족속, 백성, 뭐 족속, γένος, 어, 비슷하고요. 이것도 베냐민 지파요, 베냐민 지파로. 그 다음에 히브리 중에 히브리인이요, 히브리인들 중에, 이거 보면은 뭐, 어, 헬라어로는 말 그대로 히브리인들 중에, 히브리인 중에 뭐 이렇게 히브리인이고, 그 다음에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고, 율법의 어로는 이랬는데 따라서는 여기 보면 κατά νόμον, 사격이죠. κατά 사격은 throughout 이런 뜻이죠. 자, 육 절에 보니까요. 육 절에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열심으로는 교회를 어, 박해하고, 박해하고 교회, 어, 열심을 따라서는 κατά 사격, 교회를 박해, διώκω는 어, 박해하다. 옛날에 핍박이라 했는데 뭐 박해라고 바뀌었죠, 단어가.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다. 의를 따라서는, 예, 계속해서 여기 보면요, 헬라어로는 따라서는 뭐 이렇게 했는데 κατά 플러스 사격. 예, 우리 헬라어를 잘하려면 전치사를 잘해야 돼요. 예, 여기 이격 사격 뜻이 다르죠. 어, 율법으로 흠이 없었다. 아, 그리고 칠 절부터 이제 보면, 예, 칠 절에 이런 보십시오. 아, 칠 절에 예, 예, ἀλλά 그러나 하 τινα 뭐든지 ἕν 였다 μοι 어, κέρδη 어, 내게 유익이었던 것들을 ταῦτα 이것들을 ἔγημα 어, 여겼다. διὰ τὸν Χριστὸν 어, ζημίαν, ζημίαν, 예, 손해로 여겼다. 이거 ζημία라는 단어가 중요하죠. 어, 여기 개역 성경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해로 여겼다. 예, 손실, 손해, 예, ζημία. 예, 이 단어 좀 여러분 아시면 좋겠어요. 어, 해로 여겼다. 예, 손해로 여겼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어, 중심으로 모든 걸 판단하는 거죠. 가치관이 참 중요한 거죠. 저는 이 어, 빌립보서 한 권이 우리 인생을 변화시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작은 어, 양의 성경이 어, 관점과 생각을 변화시킨다. 사실 성경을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이 빌립보서 하나만 제대로 이해해도요, 완전히 우리가 확실하게 에, 그렇게 어, 변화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어, 여기 이제 칠 절에 이제 이렇게 말씀 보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본문을 위주로 계속 보다 보니까, 예.
자, 옆에 이제 조금, 어, 이 본문은 우리가 지금 좀 못 봤네요. 예. 자, 그래서, 어, 계속해서 보시면, 음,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막 진도를 나가 읽다 보니까요. 아까도 봤지만, 어, 예. 자, 이거 보면 일 절, 예, 일 절부터 어, 우리는 어, 그리스도 신앙 우선이 되어야 된다. 참 할례당. 그리고 어, 바울의 육체 자랑, 육신을 자랑해서는 안 된다. 예, 그리고 그리스도가 우선이 된다, 되어야 된다. 칠 절에서 십삼 절 이 부분을 지금 보고 있죠. 아, 그래서 그리스도의 가장 고상함, 아, 이 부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칠 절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팔 절. 예, 팔 절에 보면, 어, 여기 보면, 어, 또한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더구나, 메논, 더구나 나는 모든 것들을 손해로 여긴다. 재민, 재민, 예. 계속해서 이거 재미야, 예, 재미야, 예, 손해로 여긴다. 모든 것들을 해로 여긴다. 이 말이 손해로 여긴다. 손실로 여긴다. 어, 그럼 왜 그러냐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 아는 지식의 뛰어남. 여기 이제 히페, 예, ὑπερέχω, ὑπερέχω, surpass. 그러니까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어, 뛰어남, 탁월함, 어, 뛰어남, 탁월함, 뭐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죠. ὑπερέχω. 여기 보면 어, 뛰어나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좀 그냥 살려서 명사형으로 뛰어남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스도께서 가장 뛰어난, 아는 지식 가장 어, 탁월한, 뛰어난, 대단한 것이다. 그래서 그분을 위해서 모든 걸 손해보고, 어, 참 이 관점이 중요한 거죠. 가치관, 예, 그리스도 중심으로, 어, 내가 그리스도를 얻는 걸 위해서 때로는 모든 걸 버리고 복음과 또 말씀을 위해서 또 진실과 어, 진리를 위해서, 예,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참 말씀이 어, 은혜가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자, 계속해서 어, 본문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조금 비교해서, 음, 비교해서 보는데요. 네, 다시 본문을 조금 더 크게 하겠습니다. 예. 자, 더구나부터 삼 장 팔 절. 예, 더구나 또한 나는 모든 것들을 손해로 여기니 내 주 그리스도 예수의 지식의 뛰어남을 인함이다. 내가 그분을 위하여 모든 걸 손해를 보고 또, 어, 쓰레기들, 어, 이 되도록, 예, σκουβαλόν, σκουβαλόν, 예, garbage 등. 어, 그래서 여기 보면 우리나라 성경에는 배설물로 여겼다. 그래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어, 배설물로 여겼다. 쓰레기같이 여겼다. 똥같이 여겼다. 아, 정말 이게, 이게 막 신앙의 절정입니다.
사실 이 정도 수준이면 뭐 마스터 아닙니까? 주님 인해서 모든 걸 정말 쓰레기같이 여길 수 있다면 돈이라든지 권력이라든지 어떤, 어, 위치를, 어, 정말 그래서 이 빌립보서 말씀은 우리가 그냥 공부하고 지나갈 말씀 정도가 아니고, 어, 죽을 때까지, 저는 그래서 성경을 요즘 좀 이런 걸 생각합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계속해서 한 번 읽고 지나가는데 그때는 지켰는데, 에, 정말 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지켜야 된다. 그래서, 어, 인생 하나로서, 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마가복음에 나오는 우리 사장에 나오는 씨 뿌리는 비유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한 번 한 번마다 우리가 열매를 맺고 하는 그런 것도 적용해 볼 수 있겠지만, 우리의 어떤 인생 전체를 한 번에 열매 좋은 땅으로 비교한다면 정말 우리가 끝까지, 예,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예, 정말 유혹이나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돌짝밭 같은 그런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어, 삶 전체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평가해 봐야 된다. 그런 생각을, 음, 아침에 묵상하면서 해봤습니다. 자, 구 절에, 구 절에 보면, 음, 여기, 어, 제 말씀 요 번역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분 안에서 발견되라 한 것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으로 난 것이 아니며, 어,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난 의이기 때문이다. 예, 결국은, 어, 우리나라 성경에 좀 헷갈리는 것은 뭐냐면요. 어, 말미암은 것, 예, 말미암은 것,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말미암은 것, 말미암다, 뭐뭐로부터, 예, 약간, 어, 헷갈리는 표현입니다. 예, 명확하게 그냥 디아 인격은 스루고요. 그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십 절, 어, 십 절에 보니까 그분을 알려고 하여, 그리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과 괄호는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고난의, 예, 교제를 알려고 하여, 또 그분의 죽으심에 같은, 함께 같은 모양을 취하여, 예, 그래서, 어, 정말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이 한다. 예, 숨, 어, 모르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숨 모르포 같은 모양을 취하여, 예, 그런 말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 부분은 <coughs> 개정해 보니까요, 에, 좀 재밌게 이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어, 부활의 고난에 참여하고자 함을 알-, 알아. 어, 그리고 죽으심을 본받아 이렇게 했습니다. 죽으심을 본받아. 그래서 이런 우리나라 말의 요 토시 하나에 참 은혜 받을 때가 많은데, 어, 틀렸다 맞다 보다는 헬라어 원문에서 죽으심과 함께, 여기 보면 여러분들이 원문을 잘 보면 그분의 죽으심으로 뭐 이렇게 되잖아요. 죽으심으로, 어, 함께, 죽으심으로 같은 모양을 취하여, 예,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부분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십이 절, 어, 옆에 이제 본문을 좀 보면 십일 절까지, 어, 여러분 보실까요? 십일 절까지. 자, 다시. 그래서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보면 그, 어, 그리스도의 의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기로 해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 예, 삶과 죽음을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 이런 이제 단락을 이제 보게 됩니다. 아, 그래서 십이 절부터는 이제 새로운, 어, 단락으로 보는데요. οὐκ, ὅτι, 예, 그 다음에 ἔδει ἔλαβον, ἢ ἔδει, 어, τετελ, λε, 아, λέομαι, 예, διώκω δὲ, εἰ καὶ καταλάβω, ἐπ᾽ ὃ καὶ καταληφθὴν ὑπό, 예, τοῦ Χριστοῦ Ἰησοῦ. 그래서, 어, 십이 절에 보면 내가 여기 보면 우리나라 성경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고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뭐 같은 의미로 저는 가졌거나 또 이루었다는 것이 아니라 추구하고 있고, 예, 죽을 때까지 우리는 추구해야 되죠. 또한 그것에서 잡으려고 하기 때문이니 그리스도 예수에 의해서 잡혀진 것이다. 예, 비슷하지만 또 헬라어 의미와 함께 십삼 절, 예, 형제들아 나는 내 자신이 잡은 것을 여기지 아니하고, 어, 그러나 한 가지 참으로 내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또한 내 앞에 있는 것들을 그들에 뻗어서, 이거 보면 십삼 절에 우리나라 성경에 보면 있는 것을 잡으려고 잡는다는 말을 많이 쓰는데 그냥 뭐 이 잡는다는 단어 자체가 그냥 뻗는다는 거잖아요. 뜻이 stretch out. 그래서 에펙, 어, 테이 노마이, 테이노마이. 예, 그냥 손을 스트레치, 히브리어로 친다면 나타 정도 되겠네요. 어, 그 다음에 십사 절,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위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목표를 따라서 추구하노라. 십사 절 본문을 한번 좀 읽어볼까요? 어, 얼마 안 되니까. 그러므로 온전한 모든 자들이 이것을 생각할 것이니 만일 누구든지 다르게 생각한다면 하나님이, 어, 이것을 너에게 드러내실 것이다. 십오 절. 그러나, 어, 우리가 쟁취하여도 이것을 따라가며 이것을 생각할 것이라. 어, 형제들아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고 너희가 우리를 모범으로 가진 것과 같이 걷는 자들과 같이 잘 지켜보아라. 십팔 절. 그러므로 많은 자들이 걷고 있으니 내가 너희에게 종종, 예, 십팔 절에 너희에게 걷고 있으니 이제 이렇게 제가 번역했는데 페리파타 파테오, 예, 그런데 여러 번 말하였거니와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노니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조금, 음, 그리고, 어, 울면서 말하니 그리스도 십자가의, 어, 대적들이다. 그들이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이며 그들의 신은 배고 그들의 영광은 그들의 수치이니, 어, 이들은 땅에 그들을 생각하는 자이다. 생각하는 자이다. 이십 절. 그러므로 우리의 국가 또는 시민권은 하늘에 있으니 그것에서부터 그리고 구세주 우리 주님, 예, 그리스도의 구원을 간절히 기다린다. 이십 절. 우리 시민권 하늘에 있고 구원하는 자 예수를 기다린다. 이십일 절 마지막 절이네요. 이게 이제 재밌는 단어 이십 절에 폴리튜마, 폴리튜마.
폴리티마는 Commonwealth, 뭐 국가, whose citizenship, 예, 그의 시민권에 있는 Commonwealth, 예, 이런 것들을 이야기한다. 국가라고 해도 되고요. 어, Commonwealth 하면은 뭐, 어, 예, 그 정도로 이제 번역할 수 있겠죠. 시민권을 가진 그런, 어, 어, 그런 나라 정도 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일 절 마지막 절에 보니까 그분의 능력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그리고 그에게 모든 것을 복종하심으로 우리의 낮은 지위를 몸을 그분의 영광의 몸 형태로 어, 그분이 변화시킬 것이다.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오늘 원문을 여기도 다시 이제 했으니까 좀 크게 해가지고, 예. 자, 예, 이제 훨씬 잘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빌립보서 강의를 한다면요, 복음이 뭔가, 어, 예수 그리스도에는 어떤 분인가, 어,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건 뭐냐, 일 장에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어, 정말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정말 그 목적이 뭔가, 예, 그리고 어, 정말 이 장 오 절에 그리스도의 어떤 삶을 따라가느냐, 그리고 삼 장 팔 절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가장 고상하다, 뛰어남, 탁월함, 예, 정말 그리스도를 선택하느냐, 세속주의 히도니즘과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본문에서 자, 어, 사 장으로 넘어왔네요. 자, 삼 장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삼 장. 예. 자, 삼 장 그래서 어, 앞에 부분 쭉 보셨고요. 예, 그 다음에 바울의 육체 자랑, 예, 자랑할 수 있지만 자랑하지 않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가 가장 우선이 되어야 된다. 예, 그리고 부활에 이르려 한다. 예, 정말 그리스도 함께 살고 죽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어, 살아가야 된다. 목표, 어, 그리스도가 붙잡고 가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어, 그리스도의 삶을 보여야 된다. 어, 어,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어, 많은 사람들이 정말 여기 본문에 나와 있는, 예, 사람들 원수, 예, 원수라 그러잖아요. 어, 그리고 그, 그들의 마침은, 그리고 신은 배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 저 이십 절하고 정확하게 어, 어, 어긋나는 사람이죠.
정말 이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간다. πολιτεύμα를 바라보며 살아간다. Citizenship, 시민권, 예, 그런 뜻도 있네요. Commonwealth, 예, 그런 어떤 어, 국가 이런 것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시민권이나 우리의 하늘나라, 아, 국가, 국가, 우리의 진정한 나라는, 통치되는 나라는 하늘에 있다. 하늘에 있다. 에, 그래서 어, 바울은 철저하게 하늘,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갔다. 이게 이제 결론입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본문을 쭉 읽어보면 어, 몇 가지 한글하고 좀 다른 것도 있고요. 원문으로 사실 일일이 번역해 보면 또 차이도 있습니다. 실제로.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문을 어, 잘 보시길 바라고, 어, 요 부분은 제가 뭐 헬라어 강의 부분 아닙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예, 이 그냥 빌립보 삼 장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이런 설교 부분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요. 어, 참 할례당 바울, 그리고 바울은 어떤 것으로 살아가느냐. 에, 저는 어, 정말 이 바울의 어떤 삶을 통해서요, 에, 다시 여기 이제 말씀을 보겠는데요. 어, 정말 이 바울의 어떤 차원이 다른 삶, 삼 장 특별히 팔 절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좀 더 크게 볼까요? 예, 예, 삼 장 팔 절 크게 보면 어, 여기 ἀλλά, μὲν, ὢν, 아까도 했지만 모든 것들을 손해로 여긴다. 예, 가치관이 다릅니다. 예, 가치관이 달라요. 어, 오히려 그 내 주 그리스도 예수의 지식에 뛰어난 말씀이 정말 모든 것을 어, 뛰어나고 어, 그 다음에 예, 뛰어난 것을 이남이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과 비교하고 그리스도 아는 지식과 비교하면서 어, 이 모든 것들은 뭐냐? 예, 손해를 보고 또 쓰레기가 되도록 여긴다. 쓰레기같이 여긴다. 똥과 같이 여긴다. 예, 세상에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고 가치관의 차이, 예, 그 어떤 가치관의 소중함이 다르다는 거죠. 이런 바울의 수준들, 그리고 정말 어, 부활에 이르려고 하는 바울의 삶, 어떠하든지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리고 끊임없이 추구하는, 십자가를 바라보고 추구하는 삶. 예, 여기 보면 후크 어, ὅτι ἔδει ἐλαβών, 내가 가졌거나 이루었다. ἔδει 이미 τετελείομαι, 이미 이루었다는 것이 아니에요. διώκω δὲ εἰ καὶ, 그리고 추구하고 있다. καταλάβω ἐπ᾽ ᾧ καὶ καταλελφθεῖν ὑπὸ τοῦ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 잡혀진 그것을 καταλαμβάνω, 예, 잡혀진 그것을 쫓아. 어, 정말 이것이 어, 그래서 어, 빌립보서는 어, 일 장 이십일 절 목적, purpose. 이 장 오 절 어, principle, 삶의 원리, 어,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삼 장 팔 절 priority, 정말 우선권. 우선권의 목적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시, 아, 아는 지식의 탁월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어, 오늘은 이 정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 것도 있는데 이 번역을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번역을 다운받아 가지고 여러분 보시고, 그래서 번역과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물론 뭐 백 퍼센트 어, 여러분들이 다 만족하지는 못하시겠지만, 그러나 어, 또 한글보다는 많이 이제 번역하면서 고민하면서 번역한, 예, 그런 흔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어, 여러분들이 오늘도 어, 고생하셨고요. 정말 어찌하든지 예, 정말 부활에 이미 이루었다 하는 것도 아니고 그 말씀을 향해서 어, 그래서 말씀이 답이다. 말씀이 전부다. 어, 정말 오늘도 말씀만 붙들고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광고 한 가지 지난번에 드렸죠. 예, 광고 한 가지, 예, 광고 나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 뭐 다 하실 수도 없고 정말 관계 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히브리 헬라어 또 뭐 수도권에 있는 분들은 예, 가까이 오시고, 지방에 있는 분들도 어, 꼭 뭐 열정만 있다면 예, 그런 어, 숙소 이런 부분도 다 해결될 줄 믿습니다. 어, 원문으로 또 성경 번역으로 바른 번역으로 성경을 읽는 예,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